카정을 가는 표식님과 맞춰 라인을 건너가봤다. 앞뒤로 조여오는 상대에 숨겨둔 바위가 등장했고 그가 찍은 핑에도 도저히 몸이 움직이지 않아 민기적 거리다가 사탄 들린 무빙 때문에 도발을 맞고 미안함을 담은 leash 중에 먹은 바위게였지만 맛은 참 좋았다.
결국 가버렸.
게임 후반 원딜과 미드를 자른 뒤 바론을 치려는 상대, 시간을 끄는 산테를 일단 마무리했고 뛰어갔다.
바로 바론으로.
카르마를 노리는 척 들어가 궁으로 킨드를 날렸고 제발 바론 좀 먹어주쇼 핑을 찍어봤는데 긴장되는 순간 스마싸움의 승자는 표식 킨드 아니요, 뽀식인데요. 그렇게 주인 잃은 둥지에서 이어진 2차전은 끝까지 살아남은 나의 승리였다. 이제 게임은 끝낼 일만 남았고 렐이 예쁘게 열어준 싸움에 일단 원딜을 치워버리며 난 처음으로 표식님의 핑에 응답할 수 있었다. 불도저 같은 그의 주먹에 급하게 따라가서 아라라 참 미안했었다.